올림픽 펜싱 사브르 단체에서 삼 연패 금메달을 달성한 뉴 어펜져스가 현무카세에 출연해 올림픽 에피소드를 전해주었습니다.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삼 회 연속 딴 구본길의 시그니처 전략에 같은 팀에서 봐도 상대가 얼마나 짜증날지 안다는 오상욱. 세계 일 위 오상욱도 구본길을 상대팀으로 만나고 싶지 않다고 했는데요. 심판에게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우며 허리 숙여 예를 표하기도 하고 두 다리를 모으고 무릎을 꿇는 자세를 취하며 몸을 낮춘 채 소통하는 구본길 K 전략이 이번 올림픽에서도 통했다고 하네요. 구본길식 예절에 반해 이번 올림픽에서 심판이 판정을 내리기 전에 판정을 바꿨다고도 하네요. 이 모습에 상대 선수는 얼마나 빡이 칠지 추측이 되네요. 올림픽 장면을 보면서 구본길은 내가 저렇게 비굴하냐? 하니 오상욱은 덜 한 거다라 답하며 웃음을 자아냈어요. 경기 매너와 품격에서 완벽했다는 평가를 받는 뉴